안녕하세요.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자, 오늘 4시에 녹화본 보셨을 거예요. 구독자 1500명 이벤트 겸 티켓 5장을 깠는데 <clears throat> 저는 랭크게임 체질인가봐요. 아무튼 랭크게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랭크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과학자?
아, 이토록 희귀한 샘플들이 넘쳐나는 도시라니.
자, 간호사라고 했어요. 간호사라고 하고 의사로 하자. 7이랑 8, 과. C단하고 8 가자. 8. 자, 아, 8. 그냥 C단 해. 만약 7. 아, 1호 포커 안 해도 돼. 어차피 8. 내일 보고 8 가서. 자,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게 먹힌다고? 응, 8 가면 돼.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와, 야, 이거 됐다. 야, 혹시나 해서 해봤는데 됐어. 야, 7이 마피아라는 거잖아. 내가 7이랑 접이라고 거짓말을 쳤는데 7이 그걸 받아쳤습니다. 아, 닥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어차피 영매 죽어도 의사가 죽었기 때문에 무조건 킬이 날 수밖에 없어. 이건 무조건 마피아가 이겼습니다. 자, 보세요. 어라? 아, 4 마비인데? 3, 4 마빔. 1호 중에 잠깐만, 잠깐만. 그럼 3이 마피아라는 거잖아. 1이 마피아야. 지금 얘가 마술사야. 아, 얘가 진짜 마술사였네. 이렇게야, 지금. 마피아, 지금 이제 7이 3으로 이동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일단 메모해놔. 야, 이거, 야, 7이 진짜 술사였네? 근데 왜 받아친 거지?
아, 피가 기화되는 것만 같아.
야, 피가. <laughs> 이라, 너 마빈 거 너무 티난.
내 실험을 도와줘서 다들 고마워.
자!
과학의 발전을 방해하다니.
<laughs> 왜 이렇게 시끄러워? 자, 아무튼 <laughs> 4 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활했어요. 자, 7 진짜 술사야. 4 쏴라. 내가 4 쏘라고 분명히 말했어. 7 술사니까. 7이 3으로 이동했잖아. 자, 얼떨결에 이겼네. 진짜 7 술사네. 아, 그럼 3이랑 접이라고 할 걸 그랬네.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해서, 예, 얼떨결에 이겼습니다. 자, 다음 게임 가자. 다음 게임, Let's go. 자, 갑시다. 갑시다.
아, 이토록 희귀한 샘플들이 섞여진 도시라니.
과학? 또 가자, 또 가자. 또 가야 돼, 이거. 이거 재밌어. 자, 간호. 자, 이번엔 누구랑 접이라고 할까? 어디서? 오케이! 야, 뭐냐, 얘? 진짜 도인가? 진짜 도이지. 나 접도 아닌데. 야, 이거 대박인데? 잠만. 7 영맥 9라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만. 6, 허경이라고? 157 다 가면 돼, 그러면. 67. 오케이, 오케이. 1 먼저. 자, 시단하고 1 먼저 가셈. 하라.
야, 6, 7 고되면, 야, 큰일 났다. 왜 영매, 아, 왜 그렇게 구라쳤어. 마피아야. 어? 야! 됐다, 됐다. 일단 됐어. 26 마피아죠? <laughs> 다 찾았습니다. 자, 1 진경 5 도의 맞아요. 7 영매 맞고. 야, 유가, 얘 경찰이라고 하면 안 되지. 얘 우리 팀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
한 방 먹었군.
표 모아서. 표 모아서 1코. <laughs> 야, 이거 또 먹혔네. <laughs> 자, 1 갑시다. 누가 시단을. <laughs> 야, 이거, 아니, 애들이 알면서도 어리버리하게 돼. 이게 어리버리하게 돼. 정신이 없어. 진짜로. 정신이 없어서 그래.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정신이 없어서. 진짜, 근데, 와, 이거 전략 괜찮네? 아니, 아까 전에 한번 썼는데, 오, 이게 먹히네? 근데 7이 또 마술사였거든? 근데 정신이 없었던 거야. 정신이 없어서 이게 먹히는 것 같아. 야, 얘 센스가 좋았다? 이 대박이었어. 3 접이래. 이거 뭐하는 애지? <laughs> 자, 아무튼 다음 게임 가자. 다음 게임, Let's go. 자,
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뭘까도 타일 할게요. 자, 이렇게 칠게. Let's go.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진짜 타일 할 거야. 왜냐하면 나 보험이거든? 4일 갈게, 4일. 자, 4일. 4일! 아, 아깝다.
님 들어가세요. 제가 어디서. 자, 이렇게 쳐주고 경크 6막. 잠깐만, 잠깐만. 아, 이 가. 아, 애들이 신화를 했나? 오하고. 아니, 판을 조금 더 보려고 했는데 첫 점일 수도 있잖아. 근데 6이 오노손이라고 하는 거 보면 이상하긴 하더라. 오케이. 야, 6. 6이 보조일 수도 있어. 야, 닥찬. 무조건 8이라 하면 돼.
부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오케이. 야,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판 볼 것도 없었네. 아니, 6 반응이 근데 진짜 마피아 반응이었거든? 얘가 보조여서 그런 것 같아. 이래놓고, 아니, 경크를 맞았거든? 경크를 맞았는데 애가 태평해. 말이 없어. 응, 파리. <laughs> 야, 오늘 잘 되는구만. 그러게, 팔을 왜 쌌지? 내가 봤을 땐 6과자 같아. 6과자 같아. 만약에 얘가 경이나 의사였어도 5 노손이라고 했었을 거 아니야. 아, 6과자가 과자판 같아. 1 잡으면 끝이야. 이것 봐. 자, 6과자야. 아, 왜 이래. 아, 스파이네?
자, 스파이였구나. 근데 접선을 안 했구나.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의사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제는 엽서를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랭크게임 3판 해봤고 이제 엽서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닉네임 없는 민님께서 주엽 플러스 8에 11입니다. 자, 방금 판 의사인데 7업이 같아요. 님이 7접이라는데 7술사가 27접 아니라는 소리 안하고 8감 이소리라는 거 누가 봐도 업이 같아서 박제 좀. 아, 근데 이거 첫판 과학자 제가 이제 간호라고 하고 7접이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나 진짜 7이 맙인 줄 알았어. 근데 이건 커버 쳐줄 수가 없어. 그 정도면 업이었습니다. 예, 제가 판단했을 때도 업이었어요. 예. 자, 아무튼 예, 주역 <laughs> 감사합니다. 아치키님께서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마왕이 형. 자, 1엽 감사합니다. 블루베리킹님께서 1엽 휙, 그리고 트럼프 엽서 휙. 자, 3일에 플러스 2. 핫타치죠? 핫타치가 플러스 1 플러스 2고 상타치가 플러스 3 플러스 4인데 그래도 트럼프 엽서를 준 거는 상타치예요. 자, 아무튼 자, 트럼프 엽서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교씨님께서 혹시 얼마 현질 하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마피아를 한 3년 정도 했어요. 근데 3년 동안 하면서 큰 거 한 장? <laughs> 그 정도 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도찌님께서 마왕님, 제가 마왕님 영상을 처음 보고 접었던 마피아 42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구독은 바로 눌렀고요. 사랑합니다. 이제 제 방송을 보면서 복귀 유저가 좀 많아진 것 같아요. 그 유튜브 댓글에도 이제 복귀한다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벤트 때문에 복귀하는 거 아니야? 내 거 영상 보고 복귀하는 거면 정말 감사합니다. 이로써 너무 뿌듯하네요. 자, 고엽 감사합니다. 옹기님께서 유튜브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상작강 잘 뜨길 기원할게요. 자, 이거를 읽고 상작강을 했어야 했어. 상작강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결이튜브 부캐님께서 자, 코로나19 때문에 힘드신 마왕님께 드리는 선물이에요. 몸조심 하세요. 추천장 감사합니다. 꽃기요 떼찌 떼찌 님께서 자, 정치 강화했는데 독치 정치 떴다. 야, 이거 독재 정치가 제일 좋아요. 정치인 강화 중에서. 아무튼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1여.
선물지님이 2개 보내셨는데, 자, 저번에 엽서 보낼 때 6100이었는데 랭에서 한 번 발린 이후로 계속 랭했는데 거의 다 따라잡았네요. 다음 대립일 땐 제가 이기겠습니다. 오, 기억난다. 나 마피아하고, 예, 선물지님께서 의사였을 때, 예, 대립했는데 제가, 예, 가뿐하게 이겼었던 기억이. <laughs> 근데 점수가 벌써? 7148점. 그럼 나랑 계속 만나겠는데? 같이 돌리면? 자, 주엽도 보냈어요. 원래 나눔 잘 안 하는데 그냥 드립니다. 넣어두세요. 춘춘. 이모티콘. 야, 주엽인데 1일이야. 플러스 8에 1일입니다. 하마터면 엽서 못 읽을 뻔했어요, 주엽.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잘 받았습니다. 유평님께서 따라잡을 겁니다. 7000에서 딱 기다리세요. 몇 점이지? 따라잡았는데? 7000인데? 아, 요즘 제 거 영상 보면서, 예, 점수를, 예, 많이 올렸어요. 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긴장을 좀 해야겠습니다. 저는 근데 랭포, 자, 신경 잘 안 쓰거든요. 사실상. 예, 이제 방송하느라 신경 잘 안 쓰는데, 예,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잔양이님께서 3일에 플러스 4. 예, 트럼프 엽서 중에 제일 높은 거예요. 마하 이러면서 바냐 바라밀아. 자, 마하 바냐 바라밀다 이거 말하는 거구만. 자, 아무튼 트럼프 엽서 잘 받았습니다. 자, 트럼프 엽서 또 왔습니다. 심제이와이님께서 마왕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호호. 이거 보고 답장 안 해주기 있어? 해줘야지. 자, 답장 해줬습니다. 자, 3일에 플러스 3. 자, 잘 받았습니다. 자, 뭐야 이거? 할틀레님께서 묻지마. 자, 묻지마 엽서 왔습니다. 와우, 대박이다. 아니, 이게 센스 있는 게 뭔 줄 알아? 그러니까 엽서로 오면 여기서부터 쌓이잖아. 그래서 막 보통 여기가 이제 무스로 끝나야 되거든. 묻지마 엽서 이렇게 끝나야 되는데 얘가 거꾸로 썼어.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거꾸로 썼어요. 와, 아무튼 와, 센스 오졌다. 와, 감사합니다. 할틀레님 감사합니다. 자, 어저께는 여기까지 읽었었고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와, 센스 대박이다. 이분한테 하나 보내야지. 추천장으로 보낼게. 추천장이 많아가지고. 와, 센스 오졌네요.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답장해줘야 되나? 답장해줄게. 다음에 근데 이렇게 오면, 예, 답장 안 해줄 거예요. 하지만, 예, 이렇게 처음 왔으니까 답장해줘야겠다. 예. 엽서 답장. 자, 이렇게 보낼게. 그리고 선물진님한테도 하나 보내야겠다. 이미 거의 다 이제는. 자, 이렇게 보내고 옹기님께도 하나 보내야겠다. 추천장 빨리 없애야겠다. 자, 옹기니. 예. 자, 까뮅 잘 받았습니다. 하지만 <laughs> 이벤트 망했다는 우우. 자, 예, 이렇게 보낼게요. 이렇게 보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